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사랑하는 애완동물들을 위한 저렴한 가격에 펫용품이 할인 중입니다. 이런 기회는 절대 놓쳐서는 안 돼요. 사랑하는 강아지 양이들 키우시면서 생각보다 용품들이 너무 비싸잖아요. 이번에 기간제 초특가 세일 중입니다. 이제 우리는 펫용품을 구하기 위해 돌아다니고 고민할 필요 없답니다. 지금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초특가 기간 한정 펫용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종류의 펫용품을 찾고 계셔도 모두 다 갖추고 있답니다. 개를 키우시나요? 고양이를 키우시나요? 그 외 특수동물들까지 입히시기 위해 찾던 예쁜 옷부터 건강한 식사를 위한 최고의 사료까지 모든 종류의 펫용품을 어렵게 찾을 필요 없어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종류를 제공하니 이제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고를 수 있답니다. 저도 이슬이라는 강아지를 17년간 키웠었는데 노견이 되면서 가장 아쉬웠던 건 시력을 잃더라고요. 미리미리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간식이나 눈영양제를 꼭 챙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상품들도 세일 중이니 늦지 않게 구매하세요. 더보기에 링크 있으니 꼭 세일 기간 놓치지 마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